민생경제가 벼랑 끝에 서 있는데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정부 여당은 아무런 대책도 또 책임 있는 자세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예산안 처리 시한이 오늘이지만 예산안 처리는 방기한 채 참사 책임자 보호, 국정조사 훼방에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여당이 사라졌습니다. 민생경제 무정부 상태라는 세간의 지적에 공감이 갑니다. 정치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국민의 삶을 챙기는, 즉 민생 챙기기입니다. 위기에 직면한 민생경제를 방치하는 정부는 존재 이유를 스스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정부 여당은 지금이라도 예산안 심사에 돌아와서 국정에 대해 최소한의 책임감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인내도 민생경제의 골든타임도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점을 직시하길 바랍니다. 민주당은 효율적인 대안 예산, 따뜻한 민생 예산을 만들어서 최대한 신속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정부가 강경 일변 대응으로 화물연대 파업을 파국으로 몰고 있습니다. 초유의 업무 개시 명령에 의해서 안전임금제 완전 폐지까지 언급하면서 사태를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대화와 중재의 노력을 촉구합니다. 오직 힘으로 화물연대를 무릎 꿇리겠다, 이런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대법원의 쌍용차 국가 청구 손해배상 소송이 파기환송 결정됐습니다. 환영합니다. 경찰은 법원 판결을 존중해서 하루빨리 부당한 손배 소송을 철회해야 할 것입니다. 정당한 파업에 대해서 손해배상, 가압류 소송을 남발해서 노동 삼 권을 무력화시키는 문제를 이제 바로잡을 때입니다. 헌법상의 기본권인 노동자들의 단체 행동권을 보장하는 합법파업 보장법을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제이의 쌍용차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여당 또한 반대만 하지 말고 합리적 대안을 만드는 데 동참하시기를 촉구합니다. 건강보험 재정에 대한 정부 지원 제도가 이달 말로 일몰 종료됩니다. 조속히 관련 법안을 처리하지 않으면 보험료 급등 그리고 보장성 저하로 우리 국민들에게 막대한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건강보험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서 국민건강보험법 같은 법안의 정기 국회 내 처리를 위해서 여당이 적극 협조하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